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 보면 서론의 한 그림을 어, 소개하면서 이 책의 주제를 제시합니다. 그 그림은 이런 그림인데요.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인지 묻습니다. 그러면 어른들은 이 그림을 모자라고 얘기합니다. 중절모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들의 경우 이것을 작은 코끼리를 삼켜버린 큰 뱀 보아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저자는 이야기 끝에 본질적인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책의 주제를 말합니다. 다른 별에서 온 어린 왕자의 눈에 비친 본질을 잃어버리고 형식과 포장에만 치우친 어른 세계를 비판한 내용입니다. 기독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본질을 추구하는 종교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꾸 눈에 보인다는 분이 계세요. 예, 그런 분들은 잘 돌봐드려야 될 분들입니다. 네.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섬깁니다. 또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목표하며 살아갑니다. 더 나아가 보이는 물질의 가치를 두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더 영원한 더 큰 가치인 사랑의 목표를 두고 우리는 나아갑니다. 교회도 보이지 않는 본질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선교 여행 중에 세운 교회입니다. 헬라 철학의 도시 아덴에서 철학적인 변증을 함께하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먹히질 않는 겁니다. 실패했습니다. 낙심 가운데 고린도로 갔는데 그곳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되고 그들의 도움을 받으며 십자가의 진리를 전하며 성령의 역사 가운데 충만한 복음을 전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세워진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특별히 고린도 교회에 대한 애정이 깊었습니다. 더 다른 교회보다 사랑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떠난 후 고린도 교회는 분쟁과 음행과 은사와 부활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문제로 혼란이 있었습니다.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이런 문제들에 답하고 교훈하는 편지를 씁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교회가 그렇게 어려워졌을 때 영적인 지도자였던 바울이 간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바울도 다른 곳에서 선교 활동하고 있었던 곳이고 지금처럼 비행기가 있어서 한 번에 갈 수 있었던 그런 장소가 아니었기 때문에 바울이 가는 기간이 그리고 갈 수 있는 기회들이 막혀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고린도 교회 지도자인 바울의 방문 계획이 변경된 것을 오해한 사람들이 바울에 대한 사도권을 문제 삼습니다.
사람이 질문을 하더라도 혹은 어디까지 나가더라도 이건 넘어간 겁니다. 어, 사도 바울 당신은 정말 사도가 맞냐라고 하는 근본에 대한 질문을 한 겁니다. 앞에서 목사로 설교하고 있는 저에게 정말 목사님 맞습니까? 라고 묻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넘어간 겁니다. 그러니 바울과 고린도 교회가 매우 불편한 관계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이 모든 문제가 정리됐을 때 바울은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깨닫고 감사하며 그렇게 감격해서 고린도 교회를 위해 위로의 편지를 씁니다. 그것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입니다. 오늘 고린도 후서의 말씀 십삼 장 마지막 말씀입니다. 십삼 절은 마지막 절입니다. 오늘 바울, 우리는 그 편지 끝자락에 바울이 복을 비는 문장 하나를 보게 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축복합니다. 많이 들어본 문장이죠? 예, 제가 주일마다 축도하는 본문입니다. 물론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때 축도하라고 쓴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교파, 모든 교회가 이 축도의 문장, 이 말씀을 교회의 축도로 사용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 간절함으로 그들에게 복을 빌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요, 이 말씀처럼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지해서 실로 완벽한 기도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성자 하나님에 대한 은혜, 대속의 은혜로 인한 구원을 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죽을 때까지도 다 채울 수 없는 무한한 사랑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성령의 교통하심을 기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의 그 의미는 쉽게 이해하고 또 우리 안에 다가옵니다. 그런데 오늘 마지막 말씀에 보면 성령의 교통하심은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바울이 왜 이 복을 빌었을까? 성령의 교통하심. 성령의 교통하심, 이 이야기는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라는 뜻입니다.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입니다. 바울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 성령의 교통하심을 기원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울은 성령이 충만했었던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무엇으로 보았냐면 성령이 임했는데 그것이 개인적인 은사로 머물고 있었고 교회의 전반적인 부분에 영향을 끼치지 못했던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방언은 그렇게 구했습니다. 개인적인 방언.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들이 성령의 은사를 받고 누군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주는 중보 기도는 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렇게 성령의 은사를 구하고 권위는 했습니다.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똑바로 신앙생활 해야 된다. 라고 이 얘기는 했는데 성령의 은사로 고린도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고 사랑 안에서 거하지는 못했던 것을 바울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주신 은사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입니다. 자랑하라는 게 아닙니다. 내가 방언하니까 영적으로 보이고 내가 권위하니까 내가 지도자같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일들로 말미암아 교회가 덕을 세우고 교회에 유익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은사 받았다고 하고 성령 충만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전부 다 개인적으로 사는 거예요. 공동체적인 삶이 없어요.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함께하는 그런 결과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문제가 있었고 사람들 서로 서로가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팠던 겁니다. 결국 바울은 그런 차원에서 개인의 성화와 교회의 성숙된 모습인 코이노니아가 채워지기를 소망하며 어떻게 기도합니까? 성령의 교통하심을 기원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교회의 본래의 삶이요 보이지 않는 본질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의 진짜 모습입니다. 성령의 교통하심. 교회 안에 분쟁이 있고 싸움이 있고 다툼이 있고 교회에 어려움이 있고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고 이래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기 때문에. 믿으십니까? 우리 안에 지금 이 임재 가운데, 성령의 임재 가운데 보이지 아니하시는 그분이 호흡과 같은 분으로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는 다툼이 있고 미움이 있고 우리 안에 싸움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예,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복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개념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삶으로 보이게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 어디, 그곳이 어디라고요? 교회라고요. 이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돼야 됩니다. 이곳은 천국이 돼야 돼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함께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는 겁니까? 예, 천국의 삶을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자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성령의 교통하심 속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고요. 이곳은 천국이 된다고요. 이건 놀라운 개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천국을 볼 수 있는 개념은 죽어서가 아니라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성령의 교통하심과 성령의 교제 안에서 이루어가는 서로 사랑하는 그런 삶을 바라보면서 아, 이 교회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이 교회 안에는 천국이 임하고 이곳에 주님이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뭇사람들이 안다라는 겁니다. 교회의 본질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공동체적인 삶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보여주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천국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가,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누군가가 천국을 느껴야 됩니다. 신약성경에 교회를 지칭하는 말이 여러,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지칭하는 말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바로 이 에클레시아입니다. 아, 코이노니아입니다. 코이노니아는 본래 헬라어 단어로 친교 교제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기독교 안에 수용되고 이 단어를 사용하면서 더 깊은 의미가 가지게 되는데요. 한국말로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우리는 코이노니아 하면 교제 아니면 사귐 아니면 친교쯤으로 생각하는데 그런 의미보다 더 풍성합니다. 우선 이 코이노니아의 뜻은요, 친교, 교제, 우리가 아는 대로 사귐의 의미가 있습니다. 또 다른 의미는요, 소속, 그리고 우리 안에 같이 하는 참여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화해, 연합, 일치라고 하는 하나됨의 의미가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 공급함, 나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을 정리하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믿음의 기초 위에 성령 안에서 우리가 공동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커뮤니티죠. 근데 사람들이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믿음의 기초 위에 성령께서 이루어가는 공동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즉, 성령의 공동체는 성령 안에서 이루는 공동체적인 삶이다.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 하나 잘 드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집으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는 신앙생활 참 잘하고 있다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어느 분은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다가 지금 교회를 쉬고 있는데도 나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고 나는 믿음이 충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판단이 잘못된 겁니다. 오산입니다. 반한 겁니다. 반도 못한 겁니다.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함께 교제해야 됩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고 교제하고 사귀고 참여하고 하나되고 일치되고 그 속에서 우리가 나누며 공급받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전까지만 해도 성도의 교제하면 밥 먹는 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많아져서 이제는 밥을 못하게 됐어요. 빵을 먹게 됐어요. 이제 사람들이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야, 이제는 성도의 교제가 빵인가? 이거 정말 오해입니다. 우리가 밥을 먹든 빵을 먹든 우리가 쿠키를 먹든 상관이 없습니다. 먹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함께 교제하는 겁니다. 우리 일부 예배 때 요즘 일부 예배가 부흥합니다. 왜 이렇게 많이 나오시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부담이 됩니다. 네. 뭐 그렇다고 일부 예배를 대충 드리는 건 아닌데, 근데 교사 아닌 분들이 더 많이 와요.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 예배를 드리고 나서 차 한잔 마시면서 교제하는 그 삶. 우리가 일주일 동안 흩어져 있어서 집에 돌아가서 여러분이 함께하는 그 교제의 삶. 저는 우리 주중에 전화를 많이 받습니다.
그거 역시도 전 성도의 교제라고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전화받았던 두 가지. 하나는 너무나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제가 그 소식을 들으, 들으면서 할렐루야를 외쳤습니다. 정말 주님이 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사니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교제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전화를 받았습니다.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그런 소리를 들으면 기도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예, 성도의 교제입니다. 우리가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나누며 성령 안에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믿음 위에 기초를 세우고 성령 안에서 함께 교제해 갑니다. 사귀어 갑니다. 연합해 갑니다. 그리고 만나 갑니다. 그리고 공급해 갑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이 함께 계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누구를 통해서 손을 붙잡아주고 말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얻고 그 사람이 다시 한번 격려받고 내 안에 삶의 용기를 받고 삶의 현장으로 돌아간다면 그 사람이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교통 안에 있고 그분이 성령 안에서 공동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누는 겁니다. 아깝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을 내가 있으니까 나누고 내가 있는 그 이야기들로 손잡아주고 내가 누군가에 대해서 기도해 주는데 찾아가라고 그래서 같이 해주고 물질을 나누고 함께하고 성령께서 기도해 주라고 했을 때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성령의 교통 안에 있는 성도의 교제의 삶입니다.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떤 곳이 된다고요? 천국이 된다고요. 우리는 죽어서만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데, 누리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곳에서 천국을 연습하는 겁니다. 천국이 본점이라면 우리는 지점 정도 될 겁니다. 여기에서 천국의 삶을 누리다가 코끝에서 호흡이 끝날 때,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 우리는 그곳에 가서 그 누리던 삶을 그대로 더 누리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곳에는 정말 이질적으로 살다가 전혀 아닌 삶을 살다가 천국에서 그런 삶을 살려니 그곳이 천국이겠습니까? 제 생각엔 지옥일 것 같습니다. 나는 그런 삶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거든요. 나눠보지도 않았거든요. 누군가가 아프든 누군가가 힘들든 나는 지금 좋거든요. 나는 지금 채워져 있거든요. 나는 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없었는데 성령의 교통 안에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누군가의 마음을 주시는데 내가 그렇게 따라가는 겁니다. 나는 그런 말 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누구의 손을 붙잡아 주는 겁니다. 난 그런 말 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머리를 깎아주셨으니 신사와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이분이 머리 하나 깎아온 것으로 가슴이 따뜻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아, 나의 본 모습을 보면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 마음의 메시지를 듣고 그 사람이 살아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함께 살아가는 삶, 이것이 신앙생활이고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교회를 잘못 살아가고 있지 않나. 코이노니아는 조직이 아닙니다. 코이노니아는 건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의 결과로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으면 교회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커뮤니티죠. 그냥 사람들끼리 만나서 그냥 좋은 얘기 듣고 좋은 시간 갖다가 집에 가는 것. 이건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사건은 그렇게 모이라고 우리 가운데 주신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성령에 의해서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삶, 그것이 바로 코이노니아 성도의 교제고 성령의 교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 때 우리는 공동체적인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곳을 공동체라고 이야기합니다. 공동체적 삶의 기본적인 두 가지 삶을 동시에 가져야 됩니다. 하나는요, 하나됨을 지향하는 겁니다. 공동체를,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산다는데 우리가 두 마음이면 안 됩니다. 하나를 지향하며 삽니다. 또 다른 하나는요, 삶을 나누는 과정이 그 안에 필요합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코이노니아는 공동체적인 삶이다. 그런데 그 공동체적인 삶은 하나됨을 지향하고 삶을 나누는 과정이 포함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하나됨을 지향하는 삶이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각자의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에겐 다 차이가 있습니다. 나이가 많고 적음, 인종, 국가, 문화, 종교, 성별, 직업, 신분, 학력, 빈부, 신앙의 경력, 색깔, 수많은 차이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이 차이 가운데서 오는 갈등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그 갈등과 마음의 담을 그리스도 안에서 극복해 마음과 삶이 하나로, 하나의 목표로 해 나가는 것. 중요한 겁니다. 교회는 다 똑같은 지역에서 모인 게 아닙니다. 교회는 다 배운 사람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렇다고 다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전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상처받지 않습니다. 갈등 일으키지 않습니다. 마음에 담을 쌓지 않습니다. 왜냐? 그 안에 성령께서 함께 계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것을 극복해가고 마음과 삶이 하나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아가는 곳, 그곳이 교회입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그렇습니까? 정말 공동체적인 삶을 향해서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입니까?
그래야 됩니다. 하나됨을 지향하며 나가다 보면 우리는 두 번째 뭐 할 수 있습니까? 삶을 나누는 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왜? 하나됨을 이루어가다 보면 나는 눈높이를 맞춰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나의 삶을 끌어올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나의 것들을 나눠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을 나누고 인격적인 삶을 나누고 마음과 물질을 나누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리와 역할을 감당하면서 이끌어가고 밀어주고 함께 해가고 우리에 있는 것들을 함께 나누면서 이뤄가는 삶, 이것이 공동체의 삶입니다. 하나를 지향하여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서 나가는 그 삶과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것들을 점점점 나누어져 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떤 삶이 되냐? 교회가 진정으로 이루어가는 본질을 향하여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성령의 교통 안에 서가는 교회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땅에 있는 하늘나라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천국의 삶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야 믿죠. 그래야 뭇사람들이 알죠. 이 길을 끝까지 함께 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교회의 본래적인 삶, 성령의 코이노니아를 우리 교회 안에서 이루게 될 때 결국 우리 교회는 성령 안에서 진정한 공동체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천국의 삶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름만 참된 교회가 아니라 이런 삶 살 때 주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교회, 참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따라가고자 하는, 그리고 닮아가고자 하는 교회가 초대교회 아닙니까? 초대교회가 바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초대교회의 모습은 우리가 상상하는 모습과는 전혀 다릅니다. 초대교회는요, 예루살렘 교회는 많은 숫자가 모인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크고 화려한 건물이 있었던 곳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체계를 갖추고 조직이 갖추어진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참된 교회의 모습을 갖추었으니 그것이 바로 성령의 교통인 코이노니아의 삶을 그대로 드러내 주었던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찾아보고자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코이노니아는 공동체적인 삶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말씀합니다. 서로라고 하는 하나됨을 지향하는 단어에 이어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에 힘쓰는 삶을, 그 나누는 삶이 등장합니다. 그런가 하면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라고 얘기합니다. 다 함께라고 하는 하나됨을 지향하는 말에 이어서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나누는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십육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라고 얘기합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하나됨을 지향하는 단어에 이어 자리를 나누고 떡을 나누고 음식을 나누는 내용이 소개됩니다. 무엇입니까? 처음 교회의 모습은 교회의 본래의 모습인 코이노니아, 즉 공동체적인 삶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다른 삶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삶을 살아냈던 곳이 초대교회입니다. 일 세기의 교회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십일 세기의 교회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일 세기의 교회와 이십일 세기의 교회가 너무나 다른 것을 봅니다. 우리가 성령의 교통 안에 있고 우리 예배 안에 성령의 임재가 있으면 우리 역시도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그렇게 로마의 박해와 핍박 안에서도 그들은 살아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의 교회가 퍼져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콜로세움에서 사자밥이 되어 믿음의 초대교회 믿음의 성도들이 죽어갔습니다. 콜로세움의 기둥에 송진과 함께 엮어서 인간 심지가 되어 밤새 불태워 죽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신앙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따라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박해를 피해 숨어 살았던 지하 묘지는 카타콤이라고 부릅니다. 카타콤에서 삼백여 년 살아가면서 햇빛을 보지 못하고 그곳의 평균 수명이 사십 세 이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음의 줄을 붙잡고 믿음을 놓지 않고 그럼에도 살아갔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교통 안에 있었던 공동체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삶 살아갈 때 성도는 교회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런 삶 살아갈 때 신앙 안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교회 왔더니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안 보이죠? 교회 왔더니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보이지 않죠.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성령 안에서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우리 안에서 천국을 발견하게 되니 그들의 신앙 때문에 갈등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들이 신앙 때문에 그의 삶을 포기하는 일이 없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데 성도의 교통 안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성령 안에서 함께 교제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고 갈등하고 힘들어하고 그래도 행복해야 될 그 삶이 어려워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누가 죽이지 않습니다. 핍박하지 않습니다. 가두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오늘날처럼 신앙생활이, 신앙, 오늘날처럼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때가 또 있을까 생각해요. 반기독교적인 문화 때문이 아닙니다. 세속적인 가치가 너무나 타락해서가 아닙니다. 정작 교회 안에 있어야 될 성령의 곧 교통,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아픈 겁니다.
진정한 삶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되고 성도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없어서 아픈 겁니다. 그것 때문에 힘든 겁니다. 성령 안에서 서로서로 위로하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공급하고 참여하고 나누고 함께하며 교제하고 사귈 때 우리 삶에 하나님 계시고 우리 삶에 천국이 이루어가는 그 삶이 이루어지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가 이렇게 성령 안에서 교제한 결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마지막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십니다. 날마다, 날마다 더하게 하셨습니다. 나가서 전하는 제자들의 증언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이 복음의 결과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 코이노니아 공동체적인 삶을 확인하며 하루에 삼천 명씩 세례를 받으며 그리스도인이 되겠다고 자청하며 들어왔던 교회가 예루살렘의 교회 초대교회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삶의 터전으로 교회를 허락하셨습니다. 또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도구로 교회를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개인과 인류 모두의 문제의 답입니다. 교회가 답입니다. 교회가 이 땅의 희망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교회가 답을 주지 못하고 이 땅에 교회가 희망으로 서지 못하니까 아픈 겁니다. 그러니까 힘든 겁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뉴스를 보고 매스컴을 봐도 어디에 가도 젊은이들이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될 곳이 없고 어디에 희망을 걸어야 될지 모르는 곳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공부하고 그런데도 그냥 그냥 살아갑니다. 희망이 없는 이때에 교회가 답을 이야기하고 희망이 없는 이때에 교회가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기초 위에 성령 안에서 우리가 교제하며 성령의 교통으로 살아갈 때 이 일들은 이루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런 일들을 교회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비전입니다. 교회 교회마다 해야 될 일들입니다. 코이노니아를 지향하는 교회, 성령의 교통 안에서 성령이 움직여 가시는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고 그것이 교회의 본래의 삶이며 교회의 본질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우리가 회복돼야 될 모습입니다. 안톤 체홉의 단편소설 비탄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가난한 마부 이오나 포타보브는 얼마 전 아들이 죽었다. 천지가 무너져 내리는 슬픔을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은 이오나는 마차를 타는 손님에게 눈치를 봐가며 이야기를 했다. 며칠 전에 제 아들놈이 죽었습니다. 첫 번째 손님은 허, 무슨 병으로 죽었노? 하고 말대답을 했지만 즉시 마부에게 마차를 잘못 몬다고 야단을 쳤다.
두 번째 손님은 사람이란 모두 죽는 법이지 하고 초연한 반응을 보였다. 모두들 건성으로 들을 뿐 이오나의 슬픔을 함께 나누지 않았다. 숙소에 돌아온 이오나는 젊은 동료에게 이야기를 붙여보지만 그들은 두 마디도 듣지 않고 잠에 골아 떨어져 버렸다. 이 불쌍한 이오나가 드디어 이야기할 상대를 생각해 찾아간 곳은 그의 말이 건초, 건초를 심는 마구간이었다. 아무렴 내가 이제 마부 노릇하기는 너무 늙었지. 내 아들놈이라면 얼마나 잘할까. 틀림없이 일 등 마부가 마부일 텐데. 살아있기만 하다면 말이야. 우적우적 건초를 심는 말 앞에서야 비로소 이오나는 아들 이야기를 마음 놓고 꺼낼 수 있었다. 이것이 현대를 살아가는 비극의 단면 아닙니까? 또 우리네의 고백 아닙니까? 고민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또 이오나와 같은 마음이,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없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으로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는 코이노니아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나눔의 교제, 공급함, 참여, 사귐이 있을 때 결국 우리는 뜨겁게 사랑하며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만들게 되고 그 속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주님 만나고 천국을 경험하며 그들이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 천국을 실현케 하시고 우리를 통해 초대교회와 같은 놀라운 부흥을 일으키는 부흥의 근원지 되게 하시며 교회가 무엇인지를 이름 그대로 참된교회, 우리 교회가 보여줄 때 세상에 희망이 없는 이곳에 희망을 이야기하고 답이 없는 그곳에 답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성령의 교통 안에서 성령의 코이노니아 교제해 나가며 서로를 얼싸안고 함께 움직여가며 하나 되어가고 결국엔 우리의 것들을 나누며 주님의 비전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